안녕하세요, 아이언봉입니다. 자, 오늘은 이 플랜이 있어요. 스피드 반복 51분, 워밍업 15분 하고 1분 동안 420 페이스 뛰었고 다시 1분 조깅하고 이거를 6회 반복. 그 다음에 340 페이스로 30초 뛰고 조깅, 이제 웜업, 다시 이제 쭉 1분 6회 반복. 그 다음에 쿨 다운 15분. 오늘 총 51분 우리 Grag 트레이너가 짜준 스피드 반복. 이게 가민에서 트레이너가 설정하는 게 있는데 하프를 1시간 44분 목표로 잡아놓으니까 저렇게 짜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밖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트레드밀을 쪄볼까 합니다. 여기다가 고정해놓고 뛸 거예요. 지금 준비 운동 중.
가보자. 웜업이 15분이니까 10분이 이게 거의 없네.
10분 정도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자, 안녕하십니까, 아이언봉입니다. 자, 오늘도 트레이닝이 있어서 지금 급하게 약속이 생겨가지고 빠르게 트레이닝만 끝내고 바로 넘어갈 건데, 자, 오늘은 아니 안 나오네. 40분 progression run, 워밍업 5분, 5분 50초 페이스로 20분, 그 다음에 4분 25초 페이스로 10분, cool down 5분, 이렇게 해서 이제 40분 뛸 예정입니다. 열심히 첫 주랑 둘째 주 이제 채워나가고 있고, 금요일날 이번에 뛰고 일요일날 100분 예정이고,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5시 반.
아, 힘들어. 40분 12초 7.91km. 아, 이러면 평균 504. 50분 언더가 많이 어렵네. 그래도 오늘 열심히 끝냈으니까. 안녕하세요, 아이언봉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촬영하는데, 아, 이씨, 참 아쉽네요. 이거 훈련을 해야 되는데 또 다른 취미에 요즘 빠져가지고 이게 배드민턴을 치는데 배드민턴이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러닝 훈련할 시간이 없어서 어떻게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오늘 솔직히 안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하루하루 미루다 보면 점점 러닝과 멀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큰맘 먹고 배드민턴을 치러 가지 않았고 러닝을 뛰려고 합니다. 오늘은 프로그램을 또 진행을 할 거고, 운동 프로그램이 좀 쉬운 걸로 할까? 이게 너무 빡세고, 이지 러닝 45분짜리 프로그램이고 5분 워밍업, 5분 워밍업, 20분 러닝, 페이스는 550, 그 다음에 15분 러닝도 550 페이스로 하고 마지막 쿨 다운 5분까지 45분 스케줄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오늘 날짜로
아, 무릎 보호대. 오케이.
아니 이거 팔로 뛰는데 계속 445, 430 페이스라고 하니 환장하네. 꺼내.
이거요?
아, 제대로 안 눌렸어. 안 꺼졌어.